미국 경제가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어디로 향할지 경제 분석가들의 대체로 우려의 시각으로 고금리, 고물가, 제자리 성장이라는 예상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경제전문 씨엔비씨 방송이 경제분석가, 투자자 등을 대상으로 조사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첫째, 연준은 이십일 일 구월 회의에서 세 번 연속으로 영 점 칠오 포인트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 내디딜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에도 최소 영 점 오 포인트씩 올려 올 연말 기준금리를 현재 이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끌어올리게 될 것으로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봤습니다. 나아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는 정점인 사 점 이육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계속 올린 후에 내년 내내 십일 개월 동안 최고치를 유지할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둘째, 사 퍼센트의 고금리에도 물가 잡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려 올 연말과 내년에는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대 물가를 달성하지 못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우려했습니다. 미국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팔월 현재 팔 점 삼 퍼센트에서 올 연말에는 잘해야 육 점 팔 퍼센트로 낮추는 데 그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예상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도 삼 점 육 퍼센트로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보다는 거의 두 배 높은 인플레이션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셋째, 고금리 고물가 속에서 성장은 제로 퍼센트로 거의 제자리하거나 마이너스 성장으로 후퇴할 위기를 겪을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봤습니다. 씨엔비씨 설문조사에서 평균 경제 성장률은 올해 영 점 오 퍼센트에 그치고 내년에도 일 점 일 퍼센트의 저성장에 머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고금리 고물가의 제자리 성장 또는 침체에 동시에 빠지는 스태그플레이션을 겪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넷째, 실업률은 팔월 현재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올 연말에는 삼 점 팔 퍼센트로 약간 오르고 내년 말에는 사 점 사 퍼센트로 더 상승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예상했습니다. 그나마 미국의 고용시장이 워낙 견고해 삼중고 속에서도 실업률이 급상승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불경기로 선언되지는 않을 것이란 신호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씨엔비씨 설문조사에서 미국 경제 분석가들의 오십칠 퍼센트는 연준의 과잉 조치로 불경기에 빠질 것으로 우려한 반면 불경기는 면하고 소프트 랜딩할 것이라는 의견은 이십육 퍼센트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경제가 향후 십이 개월 안에 불경기에 빠질 가능성은 오십이 퍼센트로 유럽 지역의 칠십이 퍼센트에 비하면 나은 편으로 예측됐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